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TV입니다. 오늘은 전문가용 몽키 스패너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줄 수 있는 토크 수가 일본의 L사보다 높은 제품입니다. 근데 조금 특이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예전에 배관에 쓰는 플라이어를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런 제품이라든지 이런 제품. 근데 저런 첼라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막 쓰기는 조금 불편했죠. 그래서 주로 쓰는 건 몽키 스패너인데 그런 제품이 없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체스코에서 나오는 제품이에요. 배관 몽키라고 나오는 소프트 몽키라는 제품입니다. 말 그대로 배관이나 볼트를 다치지 않게 하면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죠. 6인치, 8인치, 10인치, 12인치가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와이드 제품입니다. 이 앞쪽 조우에 있는 플라스틱을 제거를 하게 되면 6인치가 34mm고요. 8인치가 38mm, 10인치가 50mm, 12인치가 60mm까지 벌어지는 굉장히 와이드한 제품이에요. 제가 왜 굉장히 와이드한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이 가장 작은 6인치의 제품이 기본적으로 나오는 와이드 8인치 몽키 스패너보다 조우 벌림이 더 넓어요. 그리고 제가 체스코를 항상 칭찬하는 부분이 디테일한 부분이거든요. 체스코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몽키 스패너는 작업할 때 이 끝부분이 굉장히 걸그칩니다. 조금 풀어야 되는데 이 부분 때문에 걸려서 못 푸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체스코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을 없애버렸죠. 전부 다 벌렸을 때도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내 라인 안에서만 움직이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우 부분에 플라스틱 캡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6인치 제품이 8인치와 와이드가 같습니다. 그리고 줄 수 있는 토크 수도 이 제품보다 훨씬 높고요. 일본의 L사보다 토크 수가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체스코가 어떤 기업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는데 국내 기업입니다. 그렇다고 국내에서 생산을 하지 않고 고급류는 독일 아니면 타이완에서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이 회사가 제품을 출시하기 전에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대요. 이 부분을 소프트 플라스틱으로 할지 하드 플라스틱으로 할지. 왜 고민을 했냐면 토크 때문이죠. 소프트로 할 시에는 줄 수 있는 토크 수가 낮아지기 때문에 하드 플라스틱을 채택을 했고요. 지금 이 플라스틱 부분을 제하면 일반적인 몽키 스패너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슬림한 타입입니다. 제가 일반적인 몽키와 비교를 해드리면 이 제품도 슬림한 타입의 제품인데 훨씬 슬림해요. 절반 수준이죠.
그래서 이 제품은 정말 협소한 공간을 작업할 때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지금 이 제품이 출시된 지 며칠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플라스틱, 하드 플라스틱 부분은 입고가 되지 않은 상태고요. 그래도 사용을 하시다가 부서지게 돼도 일반 몽키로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품의 활용도는 지속이 됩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플라스틱 있을 경우에는 이 8인치 와이드 제품과 입벌림이 같고, 만약에 플라스틱 jaw 부분을 제외하게 되면 훨씬 큰 입벌림을 자랑합니다. 한 가지 더 예를 들자면 같은 회사인 핸슨보다 입벌림이 넓어요. 이 제품은 8인치 제품이고 32mm고요. 이 제품은 6인치의 제품인데 34mm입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숏 핸들의 제품과 이 제품의 장점을 합쳐놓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손잡이는 일반적으로 이런 경량형 제품이 아니고 전문가용 제품이기 때문에 그립감이 굉장히 좋고요. 미끄러짐이 굉장히 덜해서 손에 힘을 주고 당기기에 굉장히 용이한 그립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같은 8인치 제품으로 비교를 해드리게 되면 이 제품인데요. 플라스틱 jaw를 하고 있을 때도 같은 회사 제품, 핸슨 제품, 와이드 제품보다 입벌림이 넓고요. 만약에 플라스틱 jaw를 제외하게 되면 많이 넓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8인치 제품은 입이 38mm까지 벌어지기 때문이죠. jaw의 두께는 핸슨에서 나오는 제품보다는 0. 몇 mm 정도 두꺼운 택이에요. 토크수는 핸슨 제품과 거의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만큼 핸슨이나 체스코나 높은 토크를 자랑하기 때문에 경량형, 특수한 전문가용으로 나눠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무게를 비교를 해드리게 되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경량형으로 나온 제품은 아닙니다. 8인치의 제품으로 비교를 해드리게 되면 기본적인 와이드형 경량형 몽키 스패너를 무게를 재봐드리게 되면 8인치 기준 220g 정도가 나옵니다. 핸슨 같은 경우에는 191g이 나오고요. 8인치 기준. 체스코 배관 몽키 같은 경우에는 296g 정도가 나옵니다. jaw를 합치게 되면 정확히 300g 정도가 나오네요. 근데 만약에 입벌림이 비슷한 6인치를 비교를 해드리게 되면 무게가 좀 더 가벼워집니다. 플라스틱 jaw를 포함하게 되면 164g 정도 나오고요. 오늘은 체스코에서 나온 전문가용 배관 몽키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철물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